정당한 이유 없이 승객의 승차 거부하고 중도 하차를 요구하는 등의 위반 행위로 택시회사가 영업정지 처분을 받는다는 것은 정당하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오부는 승차 거부 등의 행위는 택시의 본질적인 기능을 저해하고 택시운송사업의 질서와 서비스의 질적 저하를 초래하는 위법 행위라며 이를 근절하기 위해 원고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실효적 제재를 가할 필요가 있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서울행정법원 행정오부는 승차 거부 등의 행위는 택시의 본질적인 기능을 저해하고 택시운송 사업의 질서와 서비스의 질적 저하를 초래하는 위법 행위라며 이를 근절하기 위해 원고에게 일정 수준 이상의 실효적 제재를 가할 필요가 있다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택시업체 A사는 소속 택시기사 열여섯 명이 승객의 승차를 거부하거나 운행 중 손님을 내리게 하다 적발돼 위반 택시의 두 배인 서른두 대에 대해 육십 일 동안의 영업정지 처분을 받자 서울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